왜 빵을 먹어?
내 맘이야.
계속 이렇게 지낼 거야? 나 이제 세입자들이랑 말도 안 섞어. 앞으로 모임도 안 갈 거고. 아, 어떻게 믿어줄 건데?
그럼 내가 시키는 대로 할래?
뭔데? 뭐든지 말해.
너무 이상하게 듣지 말고 한번 들어봐. 하나가 바람피는 남편이 있으면.
아이, 뭐 그런 거래.
나도 그냥 들은 얘기야.
진짜 이렇게까지 해야겠어?
됐어. 못 들은 걸로 해.
알았어, 해. 그래야 당신 마음이 편해진다면 쓰자, 써.
얼른 쓸게. 저도 너무하다는 건 알지만 계속 의심하면서 불안해하느니 이렇게라도 해봐야겠다 싶었습니다.
저녁 바로 먹을 거지?
그래. 나 옷만 좀 갈아입고 올게.
궁금할 텐데 확인 안 해?
어? 어,
가.
어. 어.
나 오늘 화장실 갈 때마다 깜짝깜짝 놀랐다 진짜.
아, 나 빨리 옷만 좀 갈아입고 올게.
현타가 오긴 오더라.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고.
언니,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네요.
나도 알아.
야, 얘도 오죽하면 그랬겠냐, 오죽하면.
근데 나도 참 이상한 게 이상하게 마음이 놓이더라.
야, 다행이네. 너 불안해서 일도 못하고 잠도 못 자고 그랬잖아.
그렇긴 한데 이건 아니지? 그만해야겠지.
네, 제가 형부 입장이라면 자존심 상할 것 같아요.
야, 됐어. 그냥 신경 쓰지 말고 네 맘 편한 대로 해. 니네 남편도 이름 쓰라고 했다며.
아, 그건 그렇긴 한데. 여보 나왔어?
여보! 빨리 봐. 나 오늘 대청소하느라 땀 많이 흘렸더니 빨리 씻고 싶어.
어.
됐지? 나 이제 씻는다?